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비상계엄 선포부터 대통령 파면 선고까지 그 중심에는 민주주의를 외치며 거리로 나온 시민들이 있었습니다. 파면 후 첫 주말, 강원도에서도 민주주의의 승리를 축하하는 자리가 열렸는데요. 시민들은 생각이나 정치적 이념이 다르다는 이유로 탄압이나 차별받는 것이 아닌 모두가 존중받을 수 있는 새로운 세상을 그렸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파면 결정 이후 열린 시민 승리 보고대회. 엄숙했던 과거 집회 때들과 달리 함께 축하하기 위해 시민들이 모인 이번 자리는 축제의 장이 됐습니다.
민주주의를 지켜내고 우리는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평등과 차별 철폐, 비정규직 없는 세상 등 앞으로 함께 만들어가야 할 미래상이 곳곳에 그려졌습니다.
앞으로는 더 이상 국민들이 서로 대치하지 않고 화합해서 하나가 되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상사태라는 이유로 군경을 앞세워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훼손했던 과거 역사를 되살리려 했던 대통령의 파면은 이제 끝이 아닌 시작이라고 시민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생각이나 정치 이념이 다르다는 이유로 탄압받거나 배제되지 않고 다 같이 존중받는 세상을 희망했습니다.
앞으로 사회대개혁을 이야기할 때도 차별과 혐오를 배제하고 서로를 인정하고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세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비판적 입장을 보이는 상대방을 대화와 토론 등 민주주의 질서가 아닌 군병력의 무력으로 제압하려 하며 허물어뜨렸던 인권의 가치를 되살리기 위해 지역 시민들이 먼저 나서겠다는 다짐도 이어졌습니다.
인권과 민주주의, 또 평화와 평등, 생태의 가치를 다시 복원시키고 노동이 존중받는 새로운 사회로 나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원주에서부터 실현해 나갈 수 있도록.
헌법재판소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란 헌법 1조 1항을 되새기면서 대통령을 비롯한 어느 권력자도 다른 정치적 견해들을 인정하는 다원적 세계관에 입각해 동료 시민과 협력하는 자세로 공적 의사결정을 이끌어야 한다고 천명했습니다.
야당이 일방적으로 통과시켜 문제가 있다고 못하였을 것이라고 가정적 주장에 불과하며 국회의원의 심의 표결권, 각 정당의 대표 등에 대한 권한 행사를 막는 등 정치적 피청구인은 국회의 권한 행사가 다소의 횡포라고 판단했다 하더라도 헌법이 예정한 자구책을 통해 견제와 균형이 실현될 수 있도록.
시민들이 싸워왔던 대로 또 예상했던 대로 국가 긴급권의 남용의 역사에서 민주주의가 승리했습니다. 시민들은 상처 입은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더욱 목소리를 높여가겠다는 각오를 새롭게 다졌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강릉의 외손자를 자처하던 윤석열 전 대통령의 12.3 내란 사태 이후 파면이 결정될 때까지 123일을 지켜보며 지역의 민심도 요동쳤습니다. 이른바 윤핵관, 친윤 핵심으로 분류되는 지역 국회의원들에 대한 시선은 어떨까요? 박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대 대통령 선거에서 과반이 넘는 57.3%가 윤 전 대통령에게 투표한 강릉 지역. 2년 뒤 치러진 총선에서 당시 여당인 국민의힘 참패에도 권성동, 이철규, 이양수 의원은 동해안 벨트를 지켜내며 당 지도부와 요직을 두루 거쳤습니다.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춘천 속초 동서 고속화철도 등 주요 숙원 사업도 물꼬를 트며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느닷없는 12.3 비상계엄 선포와 내란 사태로 혼란이 시작되고 윤 전 대통령의 독주를 막지 못한 이른바 윤핵관, 도내 친윤 국회의원들에 대한 민심도 돌아섰습니다. 성난 도민들이 결집한 1차, 2차 강원 도민대회는 모두 권성동 의원 지역구인 강릉에서 열렸고 지역 유권자들의 실망이 터져나왔습니다.
윤석열이야 원래 고집불통이라 남의 말 죽어라 안 들으니까 끌어내려야 하는 것이 당연지사고, 권성동 의원은 끈 떨어진 가방 붙잡고 도대체 뭐 하십니까?
내란 직후 몸을 낮추는 듯했던 국민의힘이 시간이 가면서 내란을 축소하거나 두둔하고 급기야 부정하자 피로도는 더 높아졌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를 이끄는 권성동 원내대표가 정점에 있고 친윤 대표 인사로 윤 전 대통령 비호에 나선 이철규 의원도 예외가 아닙니다.
무조건 편들은 그거는 안 되죠. 잘못된 건 잘못된 거고 그만큼 잘못됐으면 그만큼 벌을 받아야 되는 건 그건 당연한 거예요.
마침내 내란 사태 발발 123일 만에 헌법재판소에 윤 전 대통령 파면이 결정되자 민심은 이제 새로운 정치를 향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구태 정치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국회의원이 좀 물갈이가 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맨날 똑같은 일이 반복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새로운 젊은 사람들이 이게 좀 물갈이를 해서.
조기 대선 국면 속에서 권성동 의원 등 국민의힘 당내 주도권은 일단 유지되는 가운데 싸늘해진 지역 민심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으로 도내 여야 주요 정당이 조기 대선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국민의힘 강원도당은 이번 주 중앙당 차원의 후보자 등록을 시작으로 이달 중 예비 경선에 이어 본 경선이 치러질 것으로 보고 대선 준비를 위한 재정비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은 각 지역별 선거사무소를 설치하고 조직 정비에 나섰다며 중앙당의 일정과 지침에 따라 차질 없이 대선을 치르겠다고 밝혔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파면으로 수능과 의대 정원이 미궁에 빠지며 수험생들의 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오는 6월 대선으로 새로운 정부가 탄생하면 수능 기조가 어떨지 몰라 수험생들의 혼란이 커지고 있고 당장 6월 3일 모의평가 일정도 대통령 선거일과 겹치게 되면 변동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의대생들이 전원 복귀하면서 2026학년도 의대 모집 인원은 증원 전인 3,058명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지만 아직 정부 발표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4시 45분쯤 속초 대포농공단지 식품첨가물 제조업체 건물에서 불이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소방 비상대응 1단계를 발령하고 진화 작업을 벌여 2시간 40분 만인 오전 7시 25분쯤 불을 완전히 껐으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오늘 오후 5시 40분쯤에는 영월군 남면 창원리에서 산불이 발생해 0.02헥타르를 태우고 40여 분 만에 주불이 잡혔습니다. 어젯밤 10시쯤에는 춘천시 근화동 소양강 스카이워크 인근 도로에서 승용차 2대가 충돌해 40대 운전자 1명이 숨지고 1명이 다쳤습니다. 경찰은 목격자와 블랙박스 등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북 의성 산불 현장에 투입됐다가 추락한 강원도 임차 헬기의 블랙박스가 모두 불에 타 당국이 사고 원인 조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강원도의 헬기 교신 기록 자료 등에 따르면 사고 헬기 블랙박스가 전소되고 해당 지역 무선 교신 기록을 관할하는 오산 중앙방공통제소와 산림청 중앙산림재난상황실에 사고 헬기와의 무전 기록도 없습니다. 강원도는 사고 지점인 경북 의성과 거리가 멀어서 무전 교신은 사실상 불가능했고 사고 당일 기상 상황도 매우 나빴다고 설명했습니다. 도내 봄꽃 축제가 이어지면서 각종 소방 안전 대책이 추진됩니다. 강원도 소방본부는 오는 9일까지 열리는 강릉 벚꽃축제와 20일까지 열리는 삼척 맹방 유채꽃축제, 13일까지 열리는 양양 생생축제, 12일과 13일에 열리는 속초 영랑호 벚꽃축제장 인근에 소방 펌프차를 근접 배치하고 안전수은차를 강화합니다. 소방당국은 건조하고 바람이 많이 부는 봄철에 화재가 발생하면 큰 불로 번질 우려가 높은 만큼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원주시가 봉산동 일대 동북권 종합체육단지와 함께 태장 2동 옛 캠프롱 부지에 문화체육복합센터를 건립합니다. 원주시는 캠프롱터에 태장 문화체육복합센터를 건립하기 위해 예산 5천만 원을 들여 설계 용역에 들어갔습니다. 모두 27억 원을 투입해 기존 건물을 리모델링하고 스포츠 가상현실을 통한 암벽 등반 시설을 내년까지 마련합니다. 봉산동 13만 제곱미터 부지에 444억 원이 들어가는 동북권 종합체육단지는 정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했고 2027년 완공이 목표입니다. 강원권 통일플러스센터가 오는 9일부터 도내 기관과 단체 8곳을 대상으로 통일 핫스팟 로컬 투어를 시범 운영합니다. 참여 기관은 도내 접경지역 4곳에 있는 안보 관광지와 명소들을 직접 둘러보며 한반도의 분단 현실을 몸소 체험하고 접경지역에서 열리는 문화예술 공연도 관람할 예정입니다. 강원권 통일플러스센터는 이번 시범 운영 결과를 분석해 프로그램을 개선하고 오는 9월부터 두 달 동안에 통일 핫스팟 로컬 투어 프로그램을 도내 18개 시군까지 확대해서 시행할 예정입니다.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